아. 내 눈!
와, 씨.
안 아픈데?
씨. 야, 야, 개웃기. 야, 야, 이거 미친, 이거 뭐냐. 야, 씨, 미쳤.
오!
야, 이씨.
오! 저 거미가.
이쪽으로 가. 아, 야. 여름 되니까 이제 개미들이 활동하기 시작하네, 미친.
파리도 활동 중입니다.
<laughs> 야, 너 그러다 뒤져.
야, 거미 씨발, 이렇게. 이 거미.
응?
야, 이거 개미들이. 개가 도망가는데?
응?
거미 존나 빨라. 야, 거미 존나 빨라.
와, 씨. <laughs> 야, 저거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와. 야, 그물등개미 근처에 여기.
저긴데요?
야, 그물등개미 근처에 나뭇가지로 막아볼게. 이동을 막읍시다. 빠바바바바바. 끊어지지 않아. 야, 이거 완전 끊어져. 야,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야? 여기도 있고, 여기. <laughs> 미쳤네.
저기
저 사람 아니야? 저 어떤 사람 맞는데? 아닌가?
안 끊어졌. 대박, 대박.
대박, 씨.
나 우리 방금 전에 거미 실화냐? 그러게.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건 뭐냐? 와.
한번 전화해봐. 한번 전화해보세요.
응?
야, 보라고, 이 새끼야.
와, 야, 근데 이게 그물등이 존나 많다.
그물등이 사망.
지렁이다!
어디? 싫어.
지스.
이걸 못 보냐? 이걸 못 봐?
응?
대박.
<laughs> 씨. 아, 야, 존나 크다, 여보.
야, 물 때문에 있나?
그러네. 수분만 제외하지 마. 지렁이는 환경을 깨끗하게. 저 쓰레기 뭐야, 이씨, 미친.
지금 우리는 지렁이를 쳐는 저또 지렁이.
구라잖아.
진짜인데?
니는 튈 생각이었어. 야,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야? 야, 여기 없네?
저건 모임. 저건 뭐고 저건 모임.
응? <gasps> 야, 씨, 미쳐.
그거 말고 저건 모임. 저건 모임. 저기 파리가 아니 뭐 이상한.
노래기네.
그거 말고 저기 옆에 있는 저거. 그거 뭐 그 옆에 있는 거.
또, 오, 씨발, 존나 깜짝 놀래. 이거나 먹어라.
저거 이상한 거 있어.
어디?
어!
어!
공벌레 존나 커. 얘 지며느리야? <laughs> 씨발. 야, 공벌레 존나 많아, 여기.
공벌레 맞네.
아니, 지며느리인가?
야, 발로 차보면 공벌레인지 아닌지 알아. 공벌레.
<laughs> 어, 시꼬리. <laughs> 야, 씨발, 존나 많네.
뭐 이거? 야, 거미 방금 점프함.
어, 이 새끼 뭐야.
지금 방금 점프함.
삥.
공벌레입니다. 아이, 이 벌레가 뭐가 이리 많냐?
공벌레 존나 많네. 봐, 이게.
우리 총 들고 왔지?
응?
그럼 총알 차할 거면 왜 총 들고 온 거야?
개만 하기로 했잖아.
아, 맞다. 김땡땡.
응. 어, 미쳤다. 아레가리나. 뜨뜨뜨, motherfucker. 뜨뜨, 뜨뜨뜨뜨. 난 그렇게 돌본지 않았다. 아레가리나. 아레가레나. 아레가네. 야지마.
안돼, 총알이 없어요. 곰팡이!
버섯이야.
버섯이야?
버섯, 버섯.
공벌레야.
여섯, 버섯.
내 주변에 사람들 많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뻔했습니다.
아, 그물등개미가 더 이상 안 나오는 느낌은 뭐지?
그리고 그 다음 주변 벌레도 다 안 나온 느낌은 뭐지?
이제 공벌레도. 야, 짝짓기 하는 거냐?
뭐. 또.
어, 최초 누워서 짝짓기 중.
병, 병, 병.
어.
지렁, 지렁, 지렁.
여기.
벌레들이 많아졌습니다. 저건 뭘까요?
Who's this Pokemon?
뒤집어져 죽어있는 공벌레.
근데 이제 좀 큰, 어야, 개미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기미가 있는 것 같은데.
알가지 가는 것 같은데?
알이요? 그 지렁이. 살아있는 지렁.
오야, 뭐야, 이거. 화석.
화석 묻히고. 공벌레. 채집해볼까? 공벌레 채집할까?
몰라. 채집 톤도 없는데 어쩌라고.
들고 다니면 돼.
<laughs> 씨발.
이제부터 벌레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벌레 출입 금지.
총잡이네.
거의.
총잡이야.
총알 없잖아요, 이제? 아직 많이 들어있는 건가? 아씨.